안녕하세요, 알디스입니다. 이번 주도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ETF 살펴볼게요. 아, 이번 주 금요일은 그 Good Friday라고 해서 Easter 그 휴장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찍 어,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먼저 엔비디아부터 볼게요. 엔비디아가 지금 어, 칠 개월째, 칠 개월째 상승했다가 이제 사월 들어서 좀 주춤하고 있어요. 사월 들어서 지금 영 점 이오 퍼센트 조금 떨어지고 있는 상태. 음. 일단 전고점 부근에서 이제 반응했던 거 볼 수 있고, 음, 사월에도 지금 전고점 못 오-, 위로 못 올라오고 지금 반응하는 거 볼 수 있어요. 일단, 어, 지금 바닥 대비 좀 꽤 올라온 상태고, 일봉상에서 이제 상승세가 조금 둔화되고 있는 모습이 이제 보입니다. 음. 일봉상에서 이제 상승세가 조금 둔화될 수 있는 상태. 음. 그 일봉상에서 이격률, 이격률은 아직, 아직 딱히 부정적인 divergence가 나오고 있진 않지만 이제 여지는 있는 것 같아요. 여지는 있는데 이제 분봉을 보면은 좀 더 이제 명확하게 보입니다. 분봉상에서 보면, 음, 주가가 이제 한동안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형성된 걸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현재, 어, 엔비디아를 보면은, 어, 반도체가 단기적으로는 밑으로 출렁거릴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존 볼게요. 음, 오늘은 대장주들, 주도주들 먼저 보고, 어, 큐큐큐 보겠습니다. 아마존, 아마존도 이제 최근 들어 잘 상승했고, 어, ascending triangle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거 볼 수 있죠. 지금 ascending triangle의 상단에 온 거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이 패턴에서 나오면은, 어, 위로 갈 가능성이 높은 패턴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음, 현재 삼월, 삼월에도 상승했고 사월에도 이제 상승한 상태예요. 음, 아마존 흐름이 현재, 어, 괜찮습니다. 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어, 흐름이 괜찮다. 음. 근데 일단 금요일, 아, 금요일이 아니라 목요일. 목요일에 이제 몸, 캔들 몸통이 이제 짧은 형태가 나왔어요. 음. 그게 나왔고, 지금, 음, 상승 웨지를 이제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제 이 구간에서 나오면 밑으로 갈 가능성이 이제 단기적으로 좀 있습니다. 음, 그건 이제 염두에 두고 이제 보면 될 것 같고, 큐큐큐 볼게요. 큐큐큐. 지금 일봉상, 아, 일봉상 이제 이백 선 저항권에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살짝 위로 올라왔지만 아직은, 어, 저항권에 있는 것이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고, 딱 이백에 이제 멈춰, 멈춰서 이제 종가를 마감한 거 볼 수 있죠. 이백이 십 선, 십 선이 백구십구, 거기에 저항권이 있고, 주봉상, 주봉상에서도 여기 십 선 이백사, 음, 목요일에 거의 근접했죠. 고가가 이백삼이었으니까, 어, 터치는 안 했지만 십 선, 주봉 십 선, 월봉 십 선 저항권이 딱 있습니다. 그리고 일봉, 일봉상에서 이제 이백 선 조금 위로 올라가더라도 오십 선과 육십 선이 있죠. 이백오, 이백칠.
지금 음, 상승세를 잘 이어가고 있지만 어, 단기적으로 이제 조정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위치입니다. 저항권이기 때문에. 그런데 저항권까지 아직 조금 공간이 남아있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돌아온 주는 어, 살짝 상승 출발했다가 이제 하락 전환하는 형태가 나올 거라 봅니다. 그래서 어, 지난주는 양봉으로 봤지만 돌아오는 주, 돌아오는 주는 이제 음봉으로 보고 있어요. 음. 피에스큐 볼게요. 음. 피에스큐. 피에스큐 이제 inverse, 큐큐큐 inverse인데 어, 계속 신저가를 이제 만들어가고 있죠. 금요일, 아니, 목요일. 목요일에도 살짝 신저가 만들었다 그래도 위로 올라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조금 이제 지지하려는 듯한, 바닥을 지지하는 듯한 이제 그림이 조금 나왔어요. 어, 일봉상에서는 아직 어, 긍정적인 divergence가 없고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지기 때문에 현재 그림 좋다고 말할 수는 없다. 음, 신저가 경신하는 거는 어, 찍기로 들어가기보다는 기다렸다가 긍정적인 divergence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다. 분봉을 볼게요. 근데 분봉상에서 보면 이제 지난주, 지난주 어, 화수목의 흐름을 통해서 이제 바닥을 지지하는 듯한 모습이 나오면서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분봉상에서 봤을 때는 피에스큐가 상승할 여지가 있는 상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육십 분봉 보면은 음, 육십 분봉은 근데 지금 이십 선, 이십 선이 좀 저항 맞고 내려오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살짝 제가 봤을 때는 살짝 밑으로 내려왔다가 음, 전저점 이십삼 점 오구 정도, 이십삼 점 오구 정도 다시 한번 터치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피에스큐는 돌아온 주 일, 이 퍼센트 떨어져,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근데 거기 일, 이 퍼센트 떨어지면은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임-, 돌아온 주는 인버스로 접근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백이십 분 봉에서도 주가 지지한 듯한 모습 보이고 있죠. 그리고 긍정적인 divergence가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옆으로 기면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지면은, 어, 피에스큐 인버스를 노릴만 하다. 음, 돌아온 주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스파이 볼게요. 음. 스파이. 스파이 보면 이제 목요일날, 목요일날 이제 캔들 몸통 짧은 형태 나온 거 볼 수 있어요. 음, 이제 분위기가 전환될 수 있는 가능성 알려주는 캔들이다. 음, 그, 그 정도 볼 수 있고, 주봉 보면 이제 저항권에 온 걸 볼 수 있습니다. 백이십 선, 이백칠십팔에 마감한 게 우연이 아니고 백이십 선, 이백칠십팔 점 이이 딱 거기서 마감한 걸 볼 수 있죠. 음. 딱 저항권에서 이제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월봉 보면은 이십 선까지 아직 공간이 남아있어요. 이십 선이 이백팔십삼 점 육. 음. 그래서 돌아온 주는 이제 지난주에 모멘텀 조금 살려서 월요일은 상승 출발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스파이는 이십 선 이백팔십사 한번 터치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백 선을 터치하면은 인버스를 접근하는 게 유리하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사월, 사월은 잘 마감을 하면 이제 이십 선, 이십 선과 이십 선 근처일 것 같은데 여기 사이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어, 이십 선에 좀 더 가까울 것 같지만 어, 월봉 자체가 이렇게 마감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사월은, 사월은 여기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이제 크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미 어, 사월 초에, 사월 초에 이미 저항권까지 올라왔고 중순쯤, 중순쯤 어, 일, 이 주 정도 하락했다가 마지막 주에 상승하면서 지금 보고 있는 이 캔들로 마감할 가능성이 크다. 지, 지금 보고 있는 그림이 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사월 어, 마감 캔들이에요. 어, 그래서 사월은 현재 상태에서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음, 횡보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항권인 걸 볼 수 있고 십 선 보면 이백팔십칠, 음, 그러니까 월봉상 이백팔십삼, 이백팔십칠, 최대 이백팔십칠까지 터치할 가능성이 있다. 돌아온 주는. 그래서 돌아온 주는 스파이가 어, 초반에 월, 월을, 월화 한 이, 삼 퍼센트, 이, 삼 퍼센트 오를 가능성이 있지만 어, 오른다면은 어, 인버스로 접근하는 게 좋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려간다, 저항 맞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형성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시 어, bear 마-, bear market, bear market이 계속 이어진다는 거를 조금 어, 이제 확인할 수도 있는 그런 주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돌아온 주는. 음. 지금 잘 올라오고 있지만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과매수 상태예요. 이십 선 이격률 보면은 이십 선 이격률이 백, 백십 정도인데 최근 들어, 최근 들어 이 정도 이격률 과매수 된 적이 없었죠. 음, 지금 계속 돌려봐도 어, 최근, 최근 들어서 가장 이십 선 이격률 기준으로 가장 과매수된 상태다. 음, 그래서 어, 롱 포지션을 무리하게 잡을 위치는 아니다. 저항권인데다가 어, 캔들 몸통도 짧은 형태 나왔고 어, 과매수 상태다. 단기적으로 어, 매우 과매수 상태이기 때문에 음, 기다렸다가 저항권에서 인버스 포지션을 유-, 어, 노리는 게 좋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접근하려고 합니다. 돌아온 주는 SDS 볼게요. 스파이 두 배 인버스. SDS 보면 주봉상 음, 걸쳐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이십 선에 아직 걸쳐 있기 때문에 이십 선을 뚫고 내려간 건 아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고, 일봉상, 일봉상은 신저가 경신했죠. 그래서 어, 그림이 좋지는 못하다. 음, 부정적인 divergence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신저가 경신. 어, 개인적으로 이런 거는, 이런 그림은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어, 기다리는 게 좋다. 음. 그래서 분봉, 분봉을 살펴보면서, 어, 옆으로 좀 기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음. 옆으로 기는 시간. 기, 옆으로 기어가면서, 어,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나오고, 그리고, 음, 돌아온 주 예상했던 스파이, 스파이의 저항권까지 왔을 때, 저항권 왔을 때 인버스가 긍정적인 divergence를 그리고 있으면 그때, 어, 인버스를 노릴만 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먼저 월요일 흐름을 볼 것이고, 음, 인버스가 조금 긍-, 분봉상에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그려진다. 그러면은, 어, 인버스를 이제 투입할 예정입니다.
바이오텍 볼게요. 엑스비아이 바이오텍 바이오텍도 마찬가지로 이제 꽤 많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근데 아직 이백 선과 오십 선까지 좀 공간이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죠. 이백 선이 팔십오 점 칠사, 오십 선이 팔십오. 그러니까 팔십오, 팔십오까지는 이제 오를 여지가 있는 어, 상태다. 음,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음. 그리고 이전에 보면 여기 살짝 갭이 있긴 합니다. 여기 내려올 때 갭이 좀 있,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최대, 최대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를 가능성이 있다. 갭 메꾸고 저항권 걸리면서 내려갈 가능성. 이제 그렇게도 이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백 선 팔십오 점 칠사 그때부터 슬슬 이제 인버스에 어, 분할 매수, 음, 분할 매수를 하면은 어, 인버스로 한번 어, 이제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만약 내려간다. 그러면 여기서 부정적인 다운스가 이제 계속 이어지는 거죠. 음, 부정적인 다운스가 이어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상태다. 음. 일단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온 상태고 이제 일봉, 주봉 이제 저항권 많이 있습니다. 지금 주봉상에서 이백 선 걸쳐, 비록 많이 올라온 상태지만 이백 선이 걸쳐 있는 상태고, 조금만 올라가면 십 선 팔십사 점 칠오 있죠. 그러니까 오십 선도 팔십오 점 사, 그러니까 팔십오 부근은 강한 저항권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음, 그래서 엑스비아이가 만약 팔십오 가면 랍드를 노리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내려가면 부정적인 다운스가 또 이어지면서 어, 하락 흐름이 당분간 한 일, 이 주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상태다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분봉 잠깐 볼게요. 분봉. 분봉은 아직 딱히 어, 부정적인 다운스 형성되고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음, 계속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 음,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라서 현재, 현재로 봤을 때는 어, 이 흐름이 월요일까, 월요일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엑스비아이가 팔십오 일단 터치하는 게 먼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랍드 볼게요. 음, 그동안 주식시장이 잘 상승하면서 이제 인버스 종목들이 망가졌죠. 망가지면서 신저가 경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신저가 어디까지 떨어질지 알기 어려운 그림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면서 분봉이나 일봉상 긍정적인 다운스 그려지는 걸 기다리는 게 좋다. 음. 아직은 좀 더 시간이 필요해 보이는 그림입니다. 아직 긍정적인 다운스가 딱히 명확하게 그려진 상태는 아니, 아닌 거예요. 조금 더 한 두세, 한, 한두 번 더 이제 이격률의 저점이 높아지는 그림이 나오는 걸 보고 싶다. 음. 일단, 일단 분봉상에서는 그래도 삼십 분봉, 삼십 분봉이 가장 나은 그림입니다. 음, 저점을 이제 지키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긍정적인 다운스가 일단 이십 선 이격률, 그리고 육십 선 이격률에서 이제 나오, 나온 상태예요. 음, 옆으로 좀만 더 기, 기어가면서, 어, 백이십 선 이격률에서도 긍정적인 다운스가 좀 이어지는 그림을 보면은, 어, 인버스, 랍드를 한번 노려볼만 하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어요. 반도체 볼게요. 에스엠에이치. 반도체 주도주가 이제 만, 먼저 가장 많이 올랐죠. 음, 그리고 목요일, 목요일에는 다른 섹터들은 이제 강한 모습이 나왔으나, 나왔으나 반도체는 먼저 올라와서 그런지 저항먹고 이제 내려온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음, 지난주 화수목이 이백 선에 걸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화요일에도 걸렸고, 어, 목요일은 살짝 더 위로 갔지만 이제 위에 올라가도 또 저항권 있죠. 오십 선 백이십팔 점 구오 거기도 이제 저항권이 있습니다. 저항권이 어, 많은 위치다. 과매수가 된 상태에서 저항권까지 이제 걸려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어, 롱 포지션 무리하게 취하기보다는 어, 그동안 모아왔던 개별주 좀 분할 매도, 일부 매도하거나 아니면 어, 인버스를 한번 노려볼 법한 위치다. 음, 아니면 기다렸다가 또 롱 포지션을 노릴 만한 시점이 또 오겠죠. 음, 여기 한번, 한 번쯤 올 거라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십 선과 이십 선, 백십팔 그리고 백십삼 그 사이 한 번 더 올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그 돌아온 주, 돌아온 주가 그렇게 될 가능성이 이제 크다고 보고 있어요. 음. 일단 주봉, 주봉 보면 십 선 이제 터치하고 이제 반응한 걸 볼 수 있어요. 십 선이 백이십칠, 그러니까 백이십칠, 백이십팔 부근이 강한 저항권으로 작용하고 있는 걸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일단 돌아온 주는 미국 주식시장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일단 상승 출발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어서 십 선 다시 터치하러 갈 가능성이 있다. 백이십칠, 에스엠에이치가 돌아온 주는 어, 최대 백이십칠 정도는 이제 터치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지난주에도 같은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이백 선을 기준으로 이백 선이 백이십오 부분인데 이백이십, 아, 백이십오에서 백이십칠 그 구간에서는 어, 석스 음, 인버스를 이제 분할 매수하면은 승리 확률이 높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음, 석스도 이제 랍드처럼 신저가 경신하면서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죠. 이게 딱히 음, 좋은 그림이 아니다. 음, 좋은 그림은 좋은, 좋은 그림일 수는 없어요. 신저가 경신하면서 이격률도 내려오고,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트렌드가 음, 좀 무너졌다. 근데 세 배 종목이기 때문에 어, 왜, 차트가 좀 왜곡됐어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분봉, 분봉을 좀 더 중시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음. 분봉, 분봉 보면 삼십 분봉 보면 주가가 좀 지지한 듯한 모습 보이면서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가 나왔어요. 긍정적인 divergence 나오면서 목요일날, 목요일날 어, 살짝 올라왔죠. 음, 살짝 올라오면서 잠시 주춤하고 있지만 돌아온 주, 돌아온 주는 미국 주식시장이 상승 출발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구간을 먼저 올 가능성이 크다. 어, 십 선이 십이 점 삼이, 이십 선이 십이 점 이삼, 오십 선이 십이 점 팔사. 음, 그러니까 십이 초, 초반, 십이 점 삼 부근, 십이 점 삼 부근 한번 왔다가, 어, 재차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음. 육십 분봉 보면은 십 선과 이십 선, 십이 점 삼삼, 십이 점 사구. 음. 그러니까 어, 십이 점 오 밑으로, 그러니까 십이랑 십오, 십이 점 오 사이는, 어, 석스를 분할 매수하기에, 어, 괜찮은 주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돌아온 주는. 음. 돌아온 주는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인버스로 노리는 게, 어, 좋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개별 종목 한두 개 볼게요. 인텔. 음, 앞에 엔비디아도 봤지만, 어, 인텔이 조금 이제 정직하게 저항권에서 이제 반응하는 모습 보이고 있, 있습니다. 지금, 어, 화수목, 어, 육십 선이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왔어요. 음. 그리고 인텔은 목요일이 아닌 수요일에 이제 캔들 몸통이 짧은 형태가 나왔죠. 여기서부터 이제 좀 반전 가능성이 있는 가능성을 좀 보여주는 캔들이 나왔어요. 음, 주봉 보면 여기 반응했던 이유가 이제 십 선과 이십 선이 있다. 이십 선이 오십팔, 십 선이 오십칠. 그러니까 일봉, 주봉, 음, 저항권이 있는 위치다. 음, 그 주식시장 전반적으로 보면은 하락분의 이제 반만큼 올라온 상태입니다. 음, 인텔이 고점이 육십구 근처였는데 사십삼까지 내려왔으니까, 어, 이십오만큼 떨어졌다고 가정하면은, 어, 십이, 음, 십이에서 십삼 딱 그 정도 올라온 상태죠. 사십삼 더하기 십삼이면 오십, 대충 오십칠이니까, 어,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은, 어, 하락분의 반만큼 벌써 반등한 모습이에요. 음, 그래서 여기, 여기서쯤은, 여기서쯤은 한 번쯤, 어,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음, 추가적인 상승을 하더라도, 음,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모습이다. 그래서 인텔은 돌아온 주에 오십 선 향해서 갈 것이라 보고 있어요. 오십삼 점 영, 그러니까 오십삼, 오십삼 부분이 다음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음, 일단 오십삼만 떨어져도 대략, 음, 한 칠 퍼센트, 한 칠 퍼센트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위치다. 음. 그러면은 이제 석스로도, 어, 최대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어, 위치다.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에스엠엘 하나 볼게요. 에이에스엠엘이, 어, 이유비 관련해서 이제 핫한 종목입니다. 지금, 음, 대세가 이유비니까 에이에스엠엘, 어, 관심주로 이제 보고 있을 가치가 있는, 어, 기업입니다. 이거 보면은 십 선과 이십 선 저항권이 이제 걸려있는 걸 볼 수 있죠. 음, 얘도 마찬가지로 바닥 대비 반 정도는 올라온 상태입니다. 음. 운이 좋아서 백구십 불 때, 음, 진입하기도 했어요. 저는 올라오면서 조금 조금씩 팔긴 했지만, 어, 일부는 아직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봉, 일봉상에서도 보면 이제 저항에 걸려있는 걸 볼 수 있죠. 오십 선과 육십 선, 음, 꽤 많이 올라온 상태. 그리고 과매수 상태에서 저항권에 걸려있는 상태예요. 단기적으로 이십선 이격률이 이만큼 올라왔던 적이 이때쯤 한 번 있네요. 이때쯤에 한 번 있지만 어, 저항권, 이때도 이 저항권 걸리니까 잠시 주춤거렸죠. 음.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하기보다는 어, 주춤거릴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돌아온 주는 이백 선과 현재 위치 여기 사이에서 이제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백 선 근처에서 이제 마감을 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어요. 돌아온 주는 이백오십팔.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그래서 돌아온 주는 미국 주식시장이 상승 출발은 할 것으로 보이지만 어, 끝은, 끝은 하락 마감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번 주도 어, 미국 주식시장 리뷰 마칠게요. 감사합니다.